자, 후레쉬를 박수 대신 받으면서 들어오십시오. 어서 오세요. 주현영 배우님. 자, 거기 서주시고 정면을 바라보면서 세상에서 가장 오만한 포즈를 취하시면 됩니다. 포즈는 가장 오만하게 <laughs> 네, 내가 제일 예뻐 이런 포즈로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. 맞습니다. 그거예요. 그리고 우측도 한번 보겠습니다. 저쪽 우측이요. 네, 정말 좋습니다. 두 손을 들어서 환영의 마음을 보여주었고요. 자, 이제 왼쪽도 한번 볼까요? 주현영 배우님 이쪽. 아, 하트 좋아요. 저희도 사랑합니다. 자, 어떤 거 원하시나요? 정면? 자, 손하트 포즈를 다 좋아하시기 때문에 우측 정면도 손하트 한 번만 더 보내주세요. 네. 좋습니다. 여기서 사진 촬영 마무리하고 입장하겠습니다. 저희가 더 기대가 되는 주종혁 배우님 반갑습니다. 입장하세요. 자, 주종혁 배우님 정면 바라보고 카메라 굉장히 많아요. 중앙쯤 보시면서 아, 무표정이군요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손하트, 손하트 하실 수 있어요? 좋아요. 정면 손하트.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손하트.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네. 자, 그리고 이쪽 왼쪽. 약간 웃어볼까요? 사, <laughs> 네, 좋아요. 피식 <laughs> 좋아요. 정면 사진 혹시 부족한가요? 정면 바라보며 네, 한 번 더. 오른쪽도 엄지척 좋아요. 네. 자, 여기서 사진 촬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네, 배우 박은빈님 입장하십니다.
Actress Park Eun-bin.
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박은빈님 입장하고 계십니다. 네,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. 네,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. 네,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. 네, 감사합니다.